이 탁 트인 동해바다가 한눈에 펼쳐진다면 어떨까요? 이 바로 답답한 도시를 떠나고 싶은 이들이 몰고 온 회색권 열풍입니다. 이 강원도에서도 강릉, 양양, 속초 등 해안가 인근 지역의 토지값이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 건데요. 그 카페들이 줄을 잇는 강릉 커피거리의 경우 올해 2월 기준으로 3.3제곱미터당 비싼 곳은 4천만 원 선에서도 거래가 이뤄지고 있다고 합니다.
와.
강릉 커피거리만 그런 게 아니라 그 양양 낙산해변 인근 역시 지난해 2월 기준으로 평당 호가가 3천만 원을 기록하면서 이 동해안 지역 일대로 좀 땅값이 오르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네.
그래서 심지어 최근에는 그 외지인 수요가 늘면서 이 부르는 게 값이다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아, 그러면 박 원장님 이거 강원도 땅값이 아니 이제 평창 동계올림픽도 끝났는데.
그러니까 어느 지역이든 땅값이 상승하려면요, 그냥 교통편이 좋아야 돼요.
네. 네.
그때 당시에 이제 평창 동계올림픽 하면서 이제 KTX를 개통을 했죠.
맞아요.
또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가 만들어져서 정말 서울에서 2시간 거리 그 교통이 됐어요. 요즘에는 거의 뭐 강원도 가는 거를 뒷산 가듯이 이렇게 가는 정도로 해서 또한 교통망이 확충이 되면서 그 지역에 이제 대규모 개발 사업까지 되면서 땅값이 정말 오랜 강원도 땅값은 절대 안 오른다는 이 철칙이 있었는데 최근에 완전히 깨졌다 보시면 됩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